않고 Tschüss.
Tschüss.
발음은 취라고 읽으면 돼요. 여기까지. Tschüss.
Tschüss. Tschüss.
Bis morgen.
Bis morgen.
Bis는 언제까지라는 뜻을 가진 단어고요.
Bis morgen.
Bis 그 다음에 morgen.
Morgen.
내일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morgen 하면 내일 봐 이런 인사말이 돼요.
Bis morgen. 시킨 거를 볼까요? 아, 아, 스테픈 진짜 못 가는데. 아, 제가 왜 숨을 지금 좀 헐떡거리냐면요. 여기가 집이 오 층인데 엘리베이터가 없어요. 아이, 아파라. 그래서 어, 박스를 들고 올라오느라고 아, 너무 힘들었어. 하하. 주문한 떡갈비랑 엘에이 갈비랑 만두, 그다음에 이게 원 플러스 원이었어요. 그래서 이거랑 떡, 이거는 남자친구가 먹어보고 싶다고 해서 떡도 왔고요. 그다음에 이거는 돼지고기 만두. 짜잔! 하, 넣어볼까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박스는 짜잔 짜잔. 아이고. 고춧가루를 주문해서 고춧가루랑요. 고추장도 주문했고요. 어, 이건 처음 주문해서 준다고 김치라면을 주셨어요. 그 다음에 이것도 남자친구가 고른 거고요. 어, 간장이랑 올리고당 샀고, 그 다음에 청포도 사탕, 그리고 이건 제가 먹고 싶어서 단호박죽 샀어요. 이걸로 쇼핑 끝! 정리해야지. 아, 힘들어.
오늘은 화장실을 한번 공개를 해볼까 하는데, 짜잔! 이렇게 거울을 열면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헤어 드라이기고, 이거는 제가 얼굴 지울 때 쓰는 클렌징 밤이고, 여긴 남자친구 거. 그리고 이것도 남자친구 거고, 여기가 이제 제 건데, 이거는 요즘 제가 잘 쓰는 건데, 어, 뿌리는 크림이에요. 여기도 되게 더웠어가지고 막 얼굴에 뿌리기 너무 뿌리기? 이렇게 바르기 괜찮더라고요. 근데 뿌리기만 해도 얼굴이 수분 보충이 잘 돼서 진짜 더울 때는 얘만 뿌리고 있고요. 이거는 이제 클렌징 워터고, 얘는 클렌징 크림, 이거는 아이엔 립앤아이 리무버, 그리고 얘는 토너, 그리고 이거는 얼굴 또 닦는 건데요. 이 두 개의 차이가 뭐냐면은 얘는 이제 메이크업 했을 때 하는 거고, 얘는 그냥 닦을 때 쓰는 건데, 얘가 이번에 처음 써본 건데 진짜 좋더라고요. 그리고 위에는 이제 향수랑 이거는 면봉, 그리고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되고요. 뒤를 돌아보면은 이건 제가 잘 쓰는 워터픽이고, 여기는 이제 막 충전기 같은 거를 좀 넣어놓은 <laughs> 상태고, 그 다음에 이렇게 좀 샘플들 넣어놓은 상태예요. 그리고 이거는 여러분도 잘 아시겠지만 유럽에 가시면은 여기서 이제 키면 열이 나와요. 그래서 빨래도 빨리 마르고 그 다음에 이제 화장실도 좀 따뜻해지는 그런 겁니다. 음. 샤워를 다 하고 요즘은 이렇게 얘로만 이렇게 착 뿌려준다. 그러면 진짜 촉촉해지거든요.
Honey, this is not the interesting part.
Maybe?
The interesting part is coming in the middle.
I see. 이렇게 해서 이거를 먼저 뿌리고 뿌리고요.
얘를 할 건데 팩이에요. 셀몽드 헥사 미라클 앰플 마스크. 요즘 얼굴에 거의 아무것도 안 해서 오랜만에 이렇게 좀 얼굴에 영양분을 줄까 합니다. 되게 앰플이 많이 들어있는데요. 그래서 아, 이렇게 된 거구나. 이렇게 해서 주름 한 다음에 주르릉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동안 왜 얼굴에 뭘 안 했냐면은 이쪽에 자세히 보면 제가 다래끼가 났어요. 갑자기. 그래서 되게 좀 뭐 하기가 신경 쓰여가지고 그냥 저 뿌리는 크림만 바르고 있었는데 최대한 안 만지려고. 그러다 보니까 얼굴이 좀 되게 많이 뭐라고 해야 되죠? 좀 관리가 덜 된 느낌? 약간 좀 뭔가 부족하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좀 하겠습니다. 음. 꼭 몇 분 해야 되나요, 이거는? 이십 분! 이십 분 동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좀 누워 있어야지. 와. 이게 보시면은요, 쫙 밀착이 돼서 왔다 갔다 이제 <clears throat> 좀 할 일을 하고 누웠는데 밀착이 잘 돼서 떨어질 것 같은 그런 약간 불안한 마음 있잖아요. 그 마음도 잘 안 드는 거예요. 그래서 진짜 밀착이 잘 되는 것 같아요. 되게 촉촉하고 저는 마음에 듭니다. 음. 이십 분이 다 돼서 제가 떼보도록 할게요. 이거를 이렇게 떼면은, 근데 얘 아직도 앰플이 보세요. 이렇게나 많이 남았어요. 앰플이 이만큼이나 남았어요. 아깝다. <laughs> 저는 그래서 이거를 좀 팔이랑 다리에 발라볼까 합니다. 잠시만요.
다음에 이렇게 흡수를 좀 시켜주겠습니다. 얼굴에 쿨링감이 되게 있어요. 쿨링감이 좀 장난이 아닌데요? <laughs> 쿨링감이 되게 좋네요. 제가 요즘 못 찍는 이유가 여기 보시면은 제가 지금 눈에 다래끼가 났어요. 지금 이게 한 삼 일째인데 안 없어져요. 그래서 어, 이게 사라질 때까지 화장을 좀 안 하려고 하고 있다 보니까 지금 좀 영상을 못 찍고 있어요. 왠지 지금도 쌩얼이긴 한데 그냥 영상을 찍을 때는 왠지 화장을 해야 될 것 같다는 그런 그게 있기 때문에 음. 이게 보면은 되게 많이 붓진 않았는데요. 이렇게 눈을 뜨면은 이제 조금 약간 눈을 감고 뜰 때 조금 불편한 정도? 그 정도예요. 머리가 왜 이러지? 그래서 이렇게 흡수를 쫙 시키고 나면은 피부가 매끈매끈 윤이 나네요. 가까이서 보면은 짜잔! 약간 이렇게 광이 납니다. <laughs> 이렇게 광이 납니다. 여름철에 좀 쓰기 좋을 것 같은 게 쿨링감이 되게 좋아요. 저는 쿨링감이 있을 줄 몰랐는데 쿨링감이 좀 되게 많이 느껴지네요. 그래서 여름에 이렇게 좀 얼굴에 많이 열 받고 나서 사용하면은 진짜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저는 이제 자러 가겠습니다.